네, 안녕하세요. 저는 16학번 부사관 2반이었던 윤현욱입니다. 이제 산업기사하고 정비사 면허시험 준비하고 있습니다.
향해서 네, 그렇게 딱 있는데
아, 이렇게. 네. 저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
네, 네, 먼저 어떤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나요?
어떤?
라는 질문이네요.
네.
네.
저는 이 모두가 우러러 볼 수 있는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습니다. 국내 최고. <laughs> 명성 최고.
네.
네.
그런 항공
저는 이제 또 과기전 졸업하고 느낀 소감은?
네, 직접 읽어주세요. 네, 어떻나요?
저도 이제 대딩이 아니고 직딩이 되는구나. 근데 그 전에 군인이 돼야 돼요.
어,
슬프죠.
네.
네. 그래도 좋아요. <laughs>
어떤 점이 딱 좋나요?
뭔가 공부에 대해서 약간 감옥 같지만은 해방이 되었다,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, 하지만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.
어, 네, 네, 네.
네. <laughs> 그래도 학교는 탈출했다.
어, 네, 축하드립니다.
좋습니다. 네.
<laughs> 졸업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다음 질문 빠르게 골라볼까요?
과기전 내 마음속에 저장. <laughs> 제가 이제 듣고 싶을 때 나와서 실기 특강을 연습을 하면서 조금 더 실력을 늘리고 알고 있던 내용을 조금 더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음,
저희 학교는요, 아주 친절하고 좋으신 교수님 분들이 많습니다.
네.
아주 설명을 잘 해주시고 눈높이에 맞춰서 충분히 설명을 잘 해드려요. 그러니까 만약에 오신다면 꼭 저희 학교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나를 비행기와 친하게 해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